안녕하세요, 썬댕캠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캠핑 기어는 플랜포티 코트텐트 신규 컬러인 올리브 피콧 텐트입니다. 플랜포티 피콧 코트 텐트의 첫 인상은 굉장히 작고 슬림화된 그런 경량화된 패킹 패키지입니다. 패킹 사이즈는 44cm에 불과하고요. 와이드형은 무게가 1.6kg, 슈퍼 와이드라고 해봤자 1.8kg에 불과해서 백패킹을 즐겨하시는 backpacker들도 휴대 가능한 굉장히 작은 상품 패키지입니다. 스틸 소재로 만들어진 팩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그 코트 텐트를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켜 줘야 되니까 팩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너 텐트와 그 다음에 루프 스킨을 고정시켜 줄 폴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체 폴과 그 다음에 ridge pole로 되어 있고요. 그 외 추가 구성품은 루프 스킨 그리고 이너 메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세팅을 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고 어떠한 개선사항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플랜포티 피콧 코트 텐트를 설치할 야전 침대는 마찬가지로 플랜포티의 슈퍼 와이드 75 경량 야전 침대입니다. 두 모델 공이 세로 210cm 길이, 그 다음에 폭 75cm의 규격을 동일하게 맞췄고요. 첫 번째로 루프 스킨이 아닌 이너 메쉬를 먼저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전 침대 양쪽 끝단에 4개의 포켓, 이너 메쉬에 4개의 포켓을 연결해 주면은 야전 침대와 그 다음에 이너 메쉬가 결합이 됩니다. 일단 바닥을 완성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면에 이너 메쉬를 올린 거죠. 추가 옵션 품목인데요. 그라운드 시트, 전용 그라운드 시트를 구입하시면은 이 바닥에다가 야전 침대 없이 독립적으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라운드 시트가 없어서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좀 정말 아쉬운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그라운드 시트와 그 다음에 전용 매트까지 체결한 그런 완성된 모습을 풀 패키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너 메쉬부터 야전 침대에 올릴 건데요. 일단 ridge pole과 그 다음에 폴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폴을 연결해 줍니다. 폴은 8.5파이의 7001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도가 높고 탄성이 좋아서 내구성이 좋은 그런 알루미늄 금속 소재죠. 양쪽 끝에 있는 폴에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시기만 하면은 자연스럽게 기립을 합니다. 기립을 한 상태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ridge pole, 지금 가로로 길게 되어 있는 그 ridge pole에다가 클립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설치가 쉬워요. 3분 정도면은 누구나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서 클립을 폴과 연결해 주면 됩니다. 여기서 플랜포티의 그 개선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이 폴대와 그 다음에 이너 메쉬의 그 간격을 가능한 한 좁게 만들어서 실제적으로 이너 메쉬 내부의 공간은 굉장히 넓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면에서 이너 메쉬 천정 높이까지 무려 100cm입니다. 그러니까 폭은 75, 길이 210cm에 높이 100cm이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그러한 내부 공간을 가지고 있는 야전 침대용 코트 텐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너 메쉬 텐트는 15D micro mesh를 사용을 해서 벌레 차단 효과가 뛰어나고요. 무엇보다 통기성이 좋아서 외부의 신선한 바람이 자연스럽게 유입됩니다. 전선 구멍 지퍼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충전용 케이블 혹은 전기 담요와 같은 그런 전원 케이블을 편리하게 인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지퍼를 라운드형으로 개방이 되는 특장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 번에 지퍼를 열 수가 있죠. 일부 이러한 야전 침대용 텐트를 보면은 양방향 이런 방식으로 돼 있어서 한 번 열고 또 반대편을 또 열어줘야 되는 그러한 불편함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보면 굉장히 편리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정말 넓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모든 코트 텐트, 야전 침대용 텐트를 사용해 본 것은 아니지만 타사 대비 플랜포티의 코트 텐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 끝단, 그러니까 야전 침대의 끝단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거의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제품들 보시면 거의 45도, 60도 정도가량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머리 부분에 좀 공간의 압박이 강한데 그 부분이 좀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메쉬 포켓을 제공하고 있어서 지갑이라든가 차량 열쇠, 보조 배터리 같은 걸 넣어놓기도 참 좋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날씨가 쌀쌀한 경우를 고려했을 때 그런 계절에도 코트 텐트를 사용할 때 지금 보신 것처럼 전기 장판이나 전기 매트의 케이블을 전선 구멍으로 바로 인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벌레 출입을 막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75cm, 어깨 폭이 75cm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습니다. 제 덩치가 어깨가 약 한 55cm 정도 되거든요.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 체중이 거의 90kg 나가는 성인 남성이니까 신장 180에 체중 90kg 정도 나가는 성인이 누웠을 때도 굉장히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굴, 머리와 다리 부분에 걸리는 부분이 없습니다. 가장 좋은 부분은 어깨 부분이 넓다는 것도 좋지만 머리와 다리 부분에 공간이 그만큼 많이 확보된다는 거. 그러니까 물론 길이가 2m 10, 그러니까 210cm라는 그런 큰 길이도 좋은 부분이긴 하지만 이 폴대가 거의 수직으로 올라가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 높이 공간감, 무려 100cm의 공간감이 주는 그러한 쾌적한 실내 공간의 장점은 플랜포티 코트 텐트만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너 메쉬를 탈거하고 플라이 스킨을 지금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킨 설치할 때는 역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똑같이 지금 폴대 끝 맞춰서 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클립을 폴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설치할 수 있는데요. 아까 이너 메쉬만 단독 설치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스킨만 설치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이너 메쉬를 스킨과 연결해서 이렇게 혼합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플랜포티 피콧 코트 텐트는 플라이 스킨하고 이너 메쉬를 함께 사용하거나 혹은 독립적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땅 위에 스킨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야전 침대에 로우 모듈 사용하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설치할 수 있는데요. 플라이 스킨하고 이너 메쉬를 toggle과 오링으로 연결하게 되어 있어서 이 코트 텐트를 설치하려는 장소 혹은 날씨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개인적으로 캠핑장, 오토 캠핑장 혹은 노지라든가 아니면 백패킹을 할 때 이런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적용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플라이 스킨하고 이너 메쉬 텐트를 연동을 하면은 하나의 작은 미니 텐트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캠핑 시즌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낮에는 플라이를 걷어서 이렇게 오픈해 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밤에 취침할 때는 플라이 스킨을 닫아서 이슬을 피할 수 있어서 하계 시즌에는 야외 취침이 가능한 그러한 텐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양쪽 측면으로 ventilation이 되어 있습니다. 이너 메쉬만 사용하면 굉장히 통기성이 좋겠지만 플라이 스킨을 씌우면 당연히 좀 통기성 부분에 문제가 되겠죠. 이럴 때 ventilation을 통해서 상부 쪽에 그런 공기의 원활한 흐름을 유도할 수 있어서 보다 쾌적한 그러한 취침을 할 수 있는 코트 텐트입니다. 그리고 바람에 의해서 코트 텐트가 흔들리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4개의 가이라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라인을 설치를 하면은 더 완벽하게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바람이 부는, 돌풍이 부는 그러한 날씨에도 코트 텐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풀 세팅을 한 플랜포티 코트 텐트를 360도 어라운드로 지금 보고 계신데요. 플라이 스킨만 씌운 상태에서 야전 침대까지 제거하고 전용 그라운드 시트가 있으면은 완전히 on the ground 방식으로 설치도 합니다. 그러니까 단독으로, 그러니까 백패킹 하시는 분들 아니면 아주 미니멀 캠핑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야전 침대를 지금처럼 결합을 한 다음에 가이라인 설치해서 균형 잡아주고, 그 다음에 야전 침대 위에 올렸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온 습기도 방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벌레를 막아주는 이너 메쉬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야전 침대용 텐트입니다. 이제 실제로 캠핑장에서 플랜포티 코트 텐트에서 1박 2일, 그러니까 하루 정도 이제 취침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너 텐트에는 랜턴 걸이 등이 있어서 루메나 M4 랜턴을 한번 걸어 봤는데요. 밤에 이제 텐트 안에서 바로 잠을 들진 않으니까요. 책을 본다든가 스마트를 본다든가 할 때 편리했고요. 그 다음에 정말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성, 그 다음에 통기성, 쾌적함 모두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플라이 스킨을 씌워 놓으니까 비가 와도 안심이었고요. 특히 뭐 이슬, 그 다음에 결로 이런 부분에서 되게 자유로웠습니다. 그리고 플랜포티 야전 침대 위에서 취침을 했기 때문에 바닥에서 습기 올라오는 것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고요. 만약에 이제 야전 침대 없이 취침을 한다고 하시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용 그라운드 시트가 있어야겠죠. 아니면 갖고 계신 그라운드 시트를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계 기간에 야외 취침이 가능한 이유는 플랜포티 코트 텐트에 사용된 플라이 스킨이 15D 나일론 ripstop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내수압을 2000mm나 견디는 실리콘 코팅이 처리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슬 결도 다 막아줬고요. 내부로 유입되지 않았으며 물을 붓는 테스트에서도 방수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날 갔던 인제 캠핑장은 풍속이 약 10에서 12 정도 된 돌풍이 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가이라인이 잘 잡아줘서 뭐 넘어지거나 무너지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밤에 약간 이슬비 좀 내렸는데 전혀 제가 그 잠을 자고 있는 그런 이너 메쉬 텐트 안으로는 물기가 수분이 유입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쾌적하고 편안하게 잠을 잤어요. 물론 벌레도 일체 들어오지 않았고요. 랜턴을 걸어서 휴대폰도 좀 보고 책도 좀 보고 일부러 좀 이렇게 막 뒤척이거나 뭐 엎드려도 보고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그런 모든 그 야전 침대용 텐트 중에서는 가장 쾌적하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여름에 하계 시즌 캠핑장에서 보통 4인 가족 오면은 자녀분하고 어머님은 텐트에서 주무시고 아버님 밖에서 주무시잖아요. 이럴 때 좀 더 쾌적하게 잠을 자고 싶다, 숙면을 취하고 싶다 그러면 플랜포티 코트 텐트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썬댕캠퍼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